차를 마시면 가장 좋은 점은 해독작용입니다. 우리가 차를 마시게 된 이유는 추위와 가뭄을 견디고 뚫고 나온 어린 찻잎의 강한 생명력이 우리에게 약이 되기 때문입니다. 차의 좋은 점은 200가지가 넘으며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점이 몸의 해독을 시켜주어 마음의 해독도 시켜주기 때문이죠. 꾸준히 차생활을 하면 마음의 독을 빼내어 자기를 돌아보게 됩니다. 내 앞에 펼쳐진 모든 것이 나의 내면의 드러남이므로 내 세상은 내가 만들었기에 모든 것이 내게서 비롯됨을 저절로 알게 됩니다. 차에는 비타민C도 레몬의 몇 배가 있는데 영양이 많이 살아있으므로 물을 끓여 7, 80도로 식혀주는 게 좋아요. 차의 성질은 서늘하므로 음인에게는 맞지 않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200가지 좋은 점을 취하고 따뜻한 성질의 생강차, 구기자 등을 먹고 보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의 카페인은 커피의 카페인과 다르게 수용성이므로 두세 시간 안에 몸의 이뇨작용을 도와 배출이 됩니다. 커피 볶을 때 기름이 타면서 생기는 성분이 우리 몸의 발암물질이 되죠. 차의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활성산소를 빼내어주는 항산화 작용입니다. 50대 중반을 넘어가는 저는 아직 노안이 안 왔어요. 영상도 모바일 앱으로 편집해요. 차 우리는 법은 차 주전자에 찻잎을 넣고 수구에 뜨거운 물을 붓고 찻잔도 뜨거운 물로 덮여줍니다. 첫 번째 물은 식힌 다음 마음의 찌꺼기와 함께 찻잎을 헹궈 함께 버립니다. 차의 맑음만을 취하기 위해서죠. 차 생활을 하면서 늘 바깥에서 해답을 구하던 저의 성품도 많이 달라졌고 급한 부분도 많이 바뀌었어요. 가끔 차 마시면 위가 아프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차는 지방분해 작용이 뛰어나고 장기에 붙은 기름때를 벗겨내므로 위에 염증이 있을 때 오히려 염증이 드러나 통증을 느끼게 되어 치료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식이요법에 운동 습관 등을 바꿔야겠죠. 생마를 먹으면 마의 성분이 위 벽에 붙어 위의 염증을 치료해 준다고 해요. 차를 우릴 땐 정성과 마음을 담습니다.
이것을 다도라고 하죠. 나머지는 차가 다 가르쳐 줍니다. 차로 마음을 다스리게 되니 선조들이 다도라 했나 봅니다. 차를 마시는 행위로 도를 닦게 되는 것. 28년을 매일 꾸준히 마셔보니 알겠더군요. 언제부턴가 커피 인구가 많아졌는데 차의 좋은 점을 알리고 싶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차를 마시면서 대화도 많이 하게 되었고 차 마시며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니 저희에겐 참 소중한 시간이 되었어요. 뒤에는 그냥 차 마시는 영상 올립니다. 너네 집에 가.
앉아. 하지도 않아. 잠시만. 앉아. 운동.
귀찮게 하지 말고.
음.